근데 틀려도 돼. 왜냐면 내가 남겨놨거든.
어머.
겸상 안 해. 겸상 안 해.
야, 잘 봤네.
푸딩. 젤리가 많이 바뀌었죠? 젤리가 많이 바뀌었죠?
많이 성장했어요.
네, 다 받았죠. 오픈.
나 거론하지 마. 나 거론하지 말라고. 내 핑계 대지 마.
진짜 한 글자도 못 들었어요.
아.
나 저럴 줄 알았어요.
자, 여러분.
저럴 줄 알았어.
야, 아니
우리, 어떻게 바꿔? 우리 젤리가
젤리가 너무 잘하죠.
젤리.
푸딩.
헤어지고 글만 썼어. 헤어지고 글만 썼어.
헤어지고 글만 써.
글씨 잘 쓴다.
정말.
어? 헤어지고 캘리그래피만 했어.
아이고. 고사리 해장국 올인.
올인. 올인 가야지. <laughs> 모든 걸 다.
난 라자냐인데.
제시, 제시는
소고기 라자냐죠.
라자냐죠, 라자냐. 라자냐. 라자냐죠, 라자냐. 라자냐. 라자냐, 라자냐. 동현아, 라자냐지.
고사리 육개장
고사리야?
고사리 안 먹어보고.
고사리.
우리는 항상 다수결로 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있잖아요. 오랜만에 그 우리 젤리와 푸딩이 소고기 라자냐를 먹고 싶어 하면 이런 합도.
엮지 마, 엮지 마, 엮지 마.
아 근데 요 문제는 찬스 쓰면 무조건 맞춥니다.
그럼 그럼.
그렇지.
확률이 높긴 해요.
아, 듣자.
그래도 한 글자.
아,
한번 듣자. 듣자. 듣자.
듣자. 오케이.
눈의 발표도 한번 들어봐.
갑니다. 귀를 열고. 이응 기역, 어 길어요. 비읍.
아, 너무 어렵다.
어, 티귿 디귿 비읍 이응 미음. 여기 있잖아요. 성이 있고 성. 자, 무슨 성 있잖아요.
성?
예.
정답!
정답!
두치!
어, 잠깐만.
왕갈비!
아.
아 짜증나. 왕갈비.
아 짜증나 나. 쓰리, 투, 원.
왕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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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치! 두치! 두치!
실패 났어요.
근데 이게.
왕갈비 통닭 볶음면.
정답!
이런 게 있어?
아, 이런 거 진짜 처음 봤다.
이거 어디 거야? 형님 빵은 제가 쏘는 겁니다. 예, 왕갈비.
드비치 정답 얘기하다가 옆에서 무슨 소리에 좀 멘탈이 흔들린 것 같은데.
예, 예, 예. 저기 저기 제수 씨가 옛날 제수 씨가. 아니, 짜증나! 짜증나! 옛날 제수 씨가 아니 젤리 제수 씨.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맞추, 맞추신 줄 알고.
아. 맞히면 줄게. 이역.
드비치
듬뿍 초장 맞았다. 비빔면.
아, 이거 맞는데.
정답입니다!
미역이었어.
아, 근데 아, 미역 맞아.
야, 이거 어려워.
자, 이렇게 해서 젤리에 맞춘 거, 거의 젤리가 맞춘 거. 어?
자,
어? 뭐야? 어? 뭐야?
태연을 주고 저는 다시 한 번 더.
어? 뭐야?
태연을 주고 저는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잖아.
자, 이거 예쁘게 포장해줘. 오케이.
됐어, 가져가.
안 돼.
됐어, 가져가.
안 돼.
아, 나 좀 이미지 좀. 아, 나 좀 이미지 좀.
그거 안 되는 거 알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룰 안 되는 거 알면서. 안 돼요.
진짜 너 몰랐어.
그 룰이 그게 아니야.
바로 받아.
안 돼? 아,
요리 안 된다 그러니까 바로 가져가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알면서 그래.
아 진짜 몰랐어요.
그거 안 돼요, 룰이.
아, 미안.
야, 그러면 하기 전에.
아니, 진짜.
알려주지.
다음 초성.
곤란한데.
음료 뭘로 드릴까요?
곤란해.
근데 틀려도 돼. 왜냐면 내가 남겨놨거든.
어머.
겸상 안 해. 겸상 안 해.
야, 태연이 잘 봤네.
푸딩. 젤리가 많이 바뀌었죠? 젤리가 많이 바뀌었죠?
많이 성장했어요.
네, 다 받았죠.
많이 성장했어요.
우리 제비추리 씨 이제 다섯 개 남았습니다. 한 명 빼곤 다 먹어요.
그림상으로는 우리 그 젤리 씨가 못 먹는 게 가장 또 베스트.
젤리 씨가 많이 못 먹어요.
아, 도와줘야지, 먹게. 먹게 도와줘야지.
정아. 해물 말하면.
아, 맞나 보다.
팔십 퍼센트 정답. 실패.
뭐야, 왜? 뒤에 게 지금 헷갈려요.
구십구 퍼센트야.
세윤.
세윤.
제주, 해녀, 제주, 해녀, 해물 맛 라면.
정답! 정답!
야, 말하면이라고! 말하면인데!
네, 정말 맛있어요.
빨리 썼어야지.
내가 저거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일부러 천천히 썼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보여, 보여, 보여주세요. 비읍.
한해.
한해.
빅쓰리 부엌 김치면?
구십 퍼센트 정답.
어?
taeyeon.
빅쓰리 볶음 김치면.
아, 정답! 정답!
야!
젤리 먹게 됩니다. 어머. 자, 이렇게 되면 우리 푸딩이 또 마음 편히 본인 걸 또 먹네요.
아, 이제 좀 마지막 남은 걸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아이고 따뜻해.
N이야, N. N.
N 때문에 틀렸다, N.
에, N 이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아니야, 니은 분명히 들었어.
N이야, 맞아.
말 N이야, 말 N.
말 N.
바로 그럼 출전합니다. 자, 입장! 정답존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인의 아, 카디건을 입고 아, 우리 푸딩 앞을 지나 당당하게 그녀가 갑니다.
그러면 키 세 번째 줄은 맞았던 거야.
마, 내, 내가 맞다 그랬지.
자다 나온 거냐 말 N.
거냐는 아니겠지.
아니야, N이야.
아, 말 N이 아니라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에.
말에. 거냔 말에.
거냔 말에.
거냐는 말에.
자, 다음은요.
거냔으로 하면은 말애가 맞지.
그렇지.
원래 저거를 소설처럼 풀었으면 그러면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는 말에.
그치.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리듬에 맞추기 때문에 저게 충분히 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 그럼 얀으로 가고 애로 간다고?
어, 네 얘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 엔 이렇게 돼. 둘 다 니은이 돼.
아니, 아니 뒤에 뒤에 그러면 그걸 풀었을 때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는 말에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사실대로 씻고 나온 건데 이거는 대화체가 아니지. 말에 말에 말 뭔 소리 하려고 그러더라.
그래 여기가 그렇게 돼요. 여기가 그렇게
어, 내가 생각한 게 있었거든요.
양반이 저래요.
내가 생각한 게 있었는데.
그걸 잠시 잊었나 봐요. 어, 잊었나 봐.
아니, 야, 붐. 둘 중에 정답이 있어요?
아니 녹화 중에
둘 중에 정답이 있어요?
아, 그거는 저희가
저기 그 김수미 작가님하고 지금 얘기가
김수미
김다미, 김다미.
작가님하고 얘기가 된 건데.
김다미 작가님이 오십 대 오십까지는 해준다고 그랬어요.
작가님하고 얘기가 된 건데.
자.
근데 약속은 지켜줘야죠.
더 이상의 다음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얀, 엔, 얀, 에 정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키 믿자.
야네, 야네.
마지막 탱고. 푸딩의 말을 들어서 N으로 갑니까? 아니면 놀토 멤버들의 얘기를 들어서 N으로 갑니까?
그래,
선택! 옛 남자냐, 지금의 멤버냐?
그녀의 선택은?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저는
저는 저는
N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오케이.
어.
왜냐면 저게 맛있어.
푸딩.
가사가, 가사가 맛있다.
푸딩, 푸딩.
푸딩 불러요. 푸딩 불러요.
푸딩. 냔, 엔.
얀,
냔, 엔.
가자.
얀,
엔.
냔 N을 간다고?
냔.
아니야, 너 선택하자. 가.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아니,
야.
불러 주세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엔.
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엔 신경 더 써볼게 약속.
그래 그래 오케이.
결과
마지막이지 뭐.
우리 이제 보는 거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해내나요?
그러니까 냐네님이면
자, 갑니다. 자, 과연 여기서 결정나요?
네 거네. 우리였어. 야! 예, 야. 아니 여러분들
최종 실패됐습니다.
아니 근데
믿지.
그리고 푸딩과 젤리의 관계도 최종 실패.
네.
모든 게 실패.
탱구야, 인생 좀 더 살아본 언니 얘기하는데 과거 남자 말 듣지 마.
인생 좀 더 살아본 언니.
아니 N을 들었다 그래서 힘을 실어준 거죠.
조용히 해.
뭐하러 들었어요?
아, 내가 내가
데이식스의 아이아이아는 오랜만에 최종 실패라는 결과를 가져갑니다.
라자냐, 라자냐.
라자냐를 그렇게 먹고 싶어 했는데.
못 먹어요.
라자냐는 각자 사 먹자냐. 돌아가자냐.
안 기자니.
주세요.
오!
이걸 어떻게 맞춰?
아직은
어 마지막에 뭐야? 노래야 노래?
노래?
노래.
노래로 끝납니다.
무슨 노래가 이렇게 길어?
어?
막 한번 던져보세요.
들으면 좋은 노래.
지금 말한 거 다 맞습니다.
오.
면
그럼 중간에 디귿 이응이 뭐지?
힌트를 좀 줘야 할 것 같은데.
힌트. 자, 동작 힌트 들어갑니다. 동작 힌트.
들으면
아, 그래 그 아 그거 그 대준이 노래 있잖아. 형돈이야 대준이.
아.
아, 아는데 그 노래가 가사가
그래도 시청자들은 어? 뭐지 하면서 막 해봐. 시청자를 위해서.
그룹 그룹 노래 그룹.
자, 나래.
디귿 이응이 뭘까?
아니 그냥 뭐 던져줄게. 나 기억은 안 나는데 들으면 뭐 하는 노래인데 형돈이야 대준인데.
아! 효연!
효연.
안 좋을 때 들으면 더 안 좋은 노래. 어, 도니 데프콘. 도니 데프콘.
실패. 실패. 실패.
안 좋을 때 들으면 더 안 좋은 노래. 형돈이와 대준이.
정답.
안 좋을 때 들으면 더 안 좋은 노래. 어제 헤어진 여자 듣지 마. 너는 울고 있겠지만 걔는 웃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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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있어 듣지 마. 정답.
진짜 너무 웃기다. 도니와 데프콘이래.
자, 다섯 명 남았고요. 간식은 네 개 남았습니다. 문제 주세요. 이응 이응 이응.
Yo yo yo. 어?
어?
저기잖아.
야야야 베비복스.
그렇지.
맞아. 효연.
효연.
야야야 베비복스.
이십일 세기야?
이십일 세기가
이십일 세기인가요? 그게 그냥 노래 부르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야야 맞는 것 같은데? taeyeon.
효연.
태연이부터 taeyeon.
효연.
나 알았다.
연예인.
나 지, 효연.
효연.
아이야 에이치오티. 아, 이것도 옛날이잖아.
맞아.
두 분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오.
태연이가 보다.
과연 누굴까?
궁금하다.
정답은 연예인. 자, 놀자.
좋아, 좋아.
Let's go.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한 번 더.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누구예요?
그대의
연예인.
아니야.
누구야?
정답입니다.